안녕하세요. 더더힐링정원입니다. 이번에 소나무 키트 만들기 그 이벤트 당첨되신 분 요거 포장하면서 제가 그 전에 했던 1회 그 라방 하면서 이렇게 당첨되신 쭈까님 요거를 지금 보내드렸었는데 또 영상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셨었어요. 쭈까님은 거의 2만 구독자 보유하신 분이시고요. 한번 가셔서 한번 이 영상도 있고 뭐 다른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2mm, 얘가 1.5mm, 1mm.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는 제가 그 전에 여기서 키웠는데 제가 이거는 마사로만 한 거예요. 마사로만 했기 때문에 이번에 여름에 물을 말려서 얘는 죽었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모래랑 마사토, 상토 요 세 가지 섞어서 했는데 얘는 그래도 여름에 안 갔어요. 얘 산에서 뽑아온 적송이에요. 얘는 적송, 얘네 나머지 얘네들은 흑송이거든요. 얘는 흑송, 해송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해송 이번에 보내드릴 거 요거 해송이고 요거는 따로 이제 얘만 따로 해서 포장도 다시 주목 포장해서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상토를 좀 섞은 이유는 얘는 마사토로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와서 조금 몸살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매일 물을 주긴 했거든요. 이 마사토로만 심으면 매일 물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사토는 매일 물을 주시고 환경에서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래서 매일 물 주시는 게 맞고요. 얘는 그래서 그렇게 제가 한 여름에 말렸더니 죽었네요. 그래서 물 말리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저의 환경은 그냥 모래랑 저는 상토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하니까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그래도 세력이 어느 정도는 좋지는 않지만 제가 좀 이거 잎뽑기 이런 거 좀 해줬거든요. 이거 제가 산에서 저희 집 뒷산에서 캐온 소나무입니다. 세력이 아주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그때 철사걸이 했는데 아직은 먹진 않았거든요. 이제 철사걸이 그래도 이제 풀어줘야 되겠죠? 겨울에 이렇게. 이 영상도 한번 참조하실게요. 요거는 지금 소나무 기초분재 철사걸이. 이 나무가 좀 자라서 지금 이 상태로 좀 바뀌었습니다. 요거 보시면 또 참조가 되실 것 같아요.
소나무 세력이 엄청 좋아졌죠. 그래서 이건 제가 아는 지인분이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소나무예요. 그래서 이번에 너무 좀 많이 자랐다고 해서 한번 가지고 오시라고 말씀드려서 제가 조금 이제 다듬는 과정을 좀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올렸던 이제 소나무 키트 이제 분재 만들기, 그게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변하는지 그런 영상은 좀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기초 분재를 좀 다루고 있고요.
이렇게 잘라놔야 웬만한
요거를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계속 키워야 하는지는 좀 영상에서 또 자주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은 같은 나무로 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또 여러분한테도 훨씬 더 보기도 좋고 그리고 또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수형을 조금 약간 다듬어서 잡아보려고 합니다. 이 나무도 초반에는 세력이 좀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언니가 거의 반그늘에다가 놔둬서 세력이 좀 안 좋아서 저한테 중간에 소나무가 좀 점점점 이파리가 노래진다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노래진다고 해서 제가 이거 소나무는 중요한 거는 햇빛을 많이 봐야 합니다. 햇빛을 6시간, 하루 6시간 이상은 봐줘야지 소나무가 좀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또 모아서 여기 성장이 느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그늘에서 키우지 마시고 이제 햇빛에다가 놓고 거름 같은 경우에는 봄과 가을에 유박거름이라든지 그런 걸로 주는 게 좀 좋거든요. 소나무한테는. 그래서 그런 걸로 주라고 했더니 세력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햇빛을 또 잘 받아서 광합성을 많이 해서 이파리가 엄청 무성해져서 가지고 오셨네요. 제가 지금 요 밑에 철사 거리를 좀 짧게 45도 각도가 아닌 짧게 잡은 이유는 밑에 언니가 좀 먹어서 밑에 또 밑둥이도 그러면은 먹어 있으면 위에 있는 나무 가지가 좀 굵어져요. 그 철사가 좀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밑에 있는 밑둥을 조금 굵히기 위해서 좀 짧게 잡았더니 지금 또 일지랑 같이 좀 묶어서 주려고 했더니 이게 철사가 좀 짧았네요.
다시 풀어야
그래서 밑에만 원래 굵고 묶으려다가 지금 다시 요거 풀어주고 다시 일지랑 같이 이제 연결해서 묶을 겁니다.
풀 때는 이렇게 얘네들을 잡고 풀어주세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일지 같은 경우에 같이 묶었기 때문에 이제 초반에 한 지금 가을이 이제 성장이 좀 좋잖아요. 이제 가을이 성장이 좋으니까 요 일지가 한 2달 정도 있다가는 일지 있는 데까지만 철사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 아래에 밑둥 굵힐 곳에 이제 철사는 6개월 아닌 한 1년 정도 있다가 풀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께가 달라요. 3mm짜리로.
밑등 굵히기에 대해서 최근에 좀 영상을 또 올렸었거든요. 밑등 굵히는 방법에 대해서 그 영상 참조해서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부착시켰어요.
여기서 일지 지금 잡은 거 철사걸이는 꼭 세력이 좀 좋아지거나 나무 수형이 좀 어느 정도 여기서 잡히면 꼭 풀어줘야 돼요. 대신 일지까지만 풀어주고 그 밑에 있는 밑둥 있는 데는 철사걸이는 한 1년 정도 놔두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세요.
가지가 굵어도 되니까 위로 올렸어요. 얘는 생각보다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얘가 좀 가지가 여기서 순이 나오네? 좋다. 여기서 순이 살짝 나오려고 그러는데 얘는 지금 가지가 한 개밖에 없네. 세력이 좀 많이 좀 안 세도 되니까 얘는 가지를 이렇게 뜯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많이 뜯어줄 거예요. 이렇게 많이 뜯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눈이 또 보이시죠? 얘네들도 나중에 내년에 봄에 이제 올라올 가지예요. 이렇게 세력을 얘를 좀 더 세게 하기 위해서 얘를 여기는 눈이 세 개네. 보니까 여기 뒤에도 가지가 좀 있고 여기도 지금 눈이 보니까 눈이 많이 나왔다. 근데 건강하네요. 건강하니까 얘도 조금만 요에만 뜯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눈이 두 개, 세 개. 그래서 하나만 놔둘게요. 작은 눈 하나 없앴습니다. 그리고 얘도 눈이 세 개네. 그래서 제일 작은 거 하나 없앨게요. 여기는 눈, 작은 눈 없앴어요. 얘도 세 개, 세력이 좋아서 여기는 일단은 여기도 세력이 얘는 세 개, 네 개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눈이 이렇게 두 개, 여기 세 개, 네 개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 세 놈 빼놓고 일단은 여기 지금 세력들이 조금 너무 작으니까 이거 두 개 손톱으로 살짝 긁어줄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조금만 더 눕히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만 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가 머리. 그리고 이런 식으로 조금만 낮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여기도 좀 먹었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세력을 얘도 좀 줄여주려면 이렇게 요거 이파리를 이런 식으로 없애주세요. 세력이 너무 좋으니까. 보시면 얘도 눈이 이제 형성이 되는데 조금 눈이 너무 약하게 나왔으니까 제일 세 개니까 하나 살짝 없앴어요. 뒤에 또 하나 더 있네. 작은 눈 너무 안 보이죠? 이렇게 이런 거 좀 없앴어요. 지금 두 개만 남겨놓고. 그리고 얘도 보시면 세력이 이게 지금 두 개, 얘까지, 얘 가지 하나, 얘도 이 안에 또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거 내년에 나올 거, 이거는 올해 그래도 가을에 성장할 것 같아요. 얘도 없애고 지금 얘도 제일 작은 애로 하나씩 없앨게요. 이렇게 이렇게 없앱니다. 얘도 세력 좋은 애 빼놓고 하나 없앨게요. 그냥 이 자리 같은 자리에서는 두 개만, 얘랑 얘도 하나, 두 개, 두 개씩만 남겨놓고 제일 일지가 세력이 제일 강한 아이가 돼야 되겠죠? 가지를 제일 굵게려면. 그럼 얘는 최대한 그냥 잎 뽑기는 안 하는 걸로 하고요. 얘는 이 정도 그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얘는 세력이 엄청 많이 세니까 그래도 또 세력이 이렇게 그래도 얘네 안에 있는 애들이 순이 좀 빨리 올라오면 좋으니까 이대로만 놔두겠습니다. 얘만 머리만 조금 이런 식으로 뜯어주세요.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얘는 또 내년에 어떻게 바뀔까요? 아는 지인한테 들은 건데 잘 키우셨네요, 진짜. 이렇게만 잡아줘도 됩니다. 느슨하게. 이렇게.
오늘 소나무 키트 요거 포장 할게요. 이거는 상토.
같이 섞어서 마사토랑 같이 섞어서 3, 8, 7대 3으로 넣었어요. 저는 7대 3으로. 아이고. 나중에 분갈이 할 때 요거 젓가락 필요해요. 뿌리 잡아주는데 요거 숟가락은 요거 풀면서 쓰세요. 이렇게 철사가 3종 세트 넣고, 얘 지금 물을 좀 줬는데
내가 주는 환경에 맞는 물주기 법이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소나무 분재원 하시는 분들은 그 비닐하우스에서 매일 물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사토에만 심어서 물 빠짐이 좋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소나무가 마사토를 또 좋아하니까 그 약간 돌성분 해서 좋아하는데 거기서는 매일 물 줘도 과습되지 않으세요. 근데 집에서나 키울 때는 특히 베란다, 이제 아파트나 이런 데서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매일 물을 줘도 되지만은 향에 따라서 좀 약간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의 집은 주상복합이라서 베란다가 없어요.
그리고 햇빛 양도 워낙 작아서 제 집에서 좀 한 달 넘게 키우는데 세력이 점점 약해져서 그 나무는 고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층에다가 제 나무들을 좀 놔뒀거든요. 3층에서는 햇빛 양이 거의 10시간 정도, 낮에 10시간 정도는 또 들어오니까 세력이 엄청 좋아지고 나무가 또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포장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나중에 이렇게 포장했으니까 <laughs> 조심해서 이렇게 조심해서 끊어주세요.
여기 소나무 분재 키트 안에는 마사토에 심어진 소나무, 이거 5년 정도 키운 거고요. 얘가 상토와 상토 3 그리고 마사토 7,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섞어서 같이 보내드리고, 난석에 휴가토를 맨 바닥에 할 수 있는 휴가토를 좀 같이 또 동봉을 했습니다. 그리고 봄에 분갈이 해주실 화분도 같이 넣어야 되는데 제가 이 처음 포장할 때 화분을 안 넣어서 다시 이거 뜯고 다시 포장을 할 때 다시 화분 넣어서 보내드렸거든요.
분갈이 하실 때 또 편하게 하시라고 나무젓가락, 대나무 젓가락 있으면 편해요. 뿌리를 잡으면서 분갈이 하시면 좋고, 그리고 그냥 플라스틱 스푼도 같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잘 키워보세요. 꼭 소나무는 햇빛 일조량이 못해도 6시간 이상이어야 됩니다. 최저 6시간이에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으세요. 엄청 단단하게 포장을 했지만 혹시나 택배 이제 기사님들이 막 던지시는 경우도 있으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편의점 택배 이용했고요. 던지지 마세요. 요렇게 좀 강하게 좀 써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소나무 단엽 처리를 해주는 영상인데요. 소나무 단엽 처리는 꼭 필요한 작업은 아닙니다. 이거는 6월에서부터 7월 초 전에 이렇게 소나무 단엽 처리를 해주는데, 가지 자체를 좀 이파리가 좀 짧게 예쁘게 그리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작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나무 세력 성장에는 좋지 않아서 약한 나무나 분갈이한 나무는 그해에 단엽을 처리하시면 나무가 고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첫 번째 보여줬던 나무가 고사하게 된 이유도 이 단엽 처리를 해줬기 때문에 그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꼭 단엽 처리는 나무 세력의 단엽 시 꼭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소나무 지금 단엽 그때 했죠? 단엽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짧게 이렇게 짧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단엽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세력이 좋으면 지금 요건 두 개 나왔네요. 두 개 나온 건 내두고 지금 이렇게 세 개 나온 것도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여기 세 개 나왔죠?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그러면은 이 세 개 나온 것 중에는 단엽한 것 중에 여기 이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여기서 요거랑 요거 중에는 방향이 좀 안 좋은 방향, 얘네들이랑 겹치니까 얘를 좀 제거해 줄게요. 이렇게 다시 단엽한 거에서. 그리고 묵은 얘는 세력이 좋아서 묵은 잎은 좀 떨궈줘도 좋아요. 그렇지만 좀 더 이제 잘, 일단은 이거는 철사걸이 할 때 제가 묵은 잎은 좀 제거를 할게요. 미리 얘네들은 지금 얘도 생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잘 보이실라나?
보시면은 여기 또 단엽한 자리에 그때 다 자른 자리에 여기 보이시죠? 단엽한 자리, 이런 자리 잘랐던 자리에 이렇게 3개나 올라왔어요. 이렇게 짧게 이렇게 그러면 이파리가 좀 짧아지는 게 단엽 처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방향에 따라서 어느 방향에 따라서 제거를 하는 방향인데 얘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풍성하게 자라야 되니까 방향에 따라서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요거를 제거하겠습니다. 방향에 따라 이렇게 해서 제거를 했고요. 얘도 3개나 났어요. 이렇게 3개. 3개가 났는데 얘는 방향이 이쪽 겹치는 부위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3개 중에 얘는 지금 2개가 자랐고요. 또 여기는 지금 3개가 자랐어요. 얘는 방향 안쪽에 있는 거 무조건 이쪽에는 안쪽하고 이렇게 부딪히기 때문에 요거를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제거를 3개 중에 2개, 얘는 지금 2개 있고요. 얘는 지금 3개가 있어요. 그러면 얘도 방향이 이쪽으로 좀 겹치는 부위 있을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일단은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합니다. 점수를 매기자면은 이쪽 거를 제거를 해야 되죠. 이쪽 안쪽에 있으니까 방향이 얘는 이쪽으로 나고 얘는 이쪽으로 방향이 이쪽으로 납니다. 그러면 얘는 무조건 안쪽에 있는 거를 무조건 제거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요거 이렇게 여기는 2개, 2개, 그치? 2개씩. 요 위에가 아무래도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여기 위에 이제 세 개는 세력이 좋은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있는 애들은 세력 3개가 나온 게 없네요. 보니까 얘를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력이 좋죠. 이게 묵은 잎은 다 떨궈줘도 되는데 저는 지금 조금 놔두고 한 9월, 10월쯤 철사거리 할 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렇게 좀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거름을 좀 많이 올려줄 거예요. 여기는. 오늘서부터 지금 8월 처서가 지난 이후부터 거름을 주시면 됩니다.